아까 가압류 말씀하셨는데 그때 이 대표님 실례지만 그 나이가 몇 살이셨어요 그때?
칠십일이었어요. 한 사억 정도. 어, 어, 어.
사업 지금 빚이 생기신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네, 사억, 사억을 넘게 여기다 투입을 했어요.
어.
유일하게 구례에서 아마존 입점 상품이 저희예요. 그러니까 제품이 원체 좋으니까 아마존에 입점을 하게 되니까 다른 나라 바이어들이 연결을 계속 하게 되고, 나중에 먹고 나서 리뷰를 달잖아요. 그 리뷰가 파이브 스타예요. 다 파이브 스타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음, 음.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구례로 귀촌한 지 십일 년이 됐는데요. 쑥부쟁이를 가지고 개발해서 농업회사 법인 구례 삼촌 카페 쑥부쟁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쑥부쟁이는 국화과 식물인데요.
네. 네.
여기 구례 지역에서 나물로 굉장히 많이 상용했던 그런 이제 음식이면서 약용 작물이었어요. 구례군의 특화 작목으로 지정을 받아서 농부들한테 지원을 해주면서 쑥부쟁이 농사를 짓게 한 거죠.
구례를 왜 선택하셨는지.
제가 이제 청주에서 삼십 년을 살았어요. 저희 남편이 그 대학에서 강의를 했던 분이기 때문에 이제 나도 좀 편히 쉬고 싶다. 그래서 전원주택에서 어 좀 멋지게 말년을 마무리하고 싶어서 여기저기 땅을 보러 다녔어요. 제주도까지도. 근데 어느 날 제가 작품전을 하는데 저희 선배님이 한번 오셔서 구례 가서 살자 그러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지도에서 구례가 어딘 줄만 알았지 구례가 어디에 어떻게 붙어 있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왜 구례로 가자고 하세요? 그랬더니 구례 예술인 마을이 생긴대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러면 저도 해주세요. 남편한테 묻지도 않고 대답을 하고 여기 오기로 결정을 해서 집을 짓고 오게 됐어요. 세 사람이 같이 우리 삼촌들하고 같이 시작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같이 하다 보니까 성의 차이도 있고 나이 차이도 있고 문화적인 차이가 참 많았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은 했는데 어쨌거나 서로가 이제 힘이 들어서 헤어졌어요. 그 헤어졌는데 저는 이제 작은 회사를 하나 차려서 밖으로 나갔어요. 왜냐하면 제가 계속 그 개발한 상품이 있었기 때문에 그 개발한 상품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일단 저는 그 회사를 차릴 수밖에 없어서 차려 나갔는데 육 개월 만에 회사가 문을 닫을 지경이 됐어요. 근데 이제 어, 저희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좀 이런 얘기는 그렇게 막 썩 자랑스럽게 할 일은 아닌데 어, 보증을 섰어요. 제가 대표니까. 은행빚은 갚지 않으면 보증 쓴 사람이 이제 당연히 갚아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 돼서 그 예술인 마을에 이제 집을 짓고 살고 있는데 그 집에 가압류가 들어왔어요. 첫째는 자존심이 많이 상했어요. 저희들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빚을 갚고 같이 투자하셨던 분들한테 투자하셨던 돈 돌려주고 저희가 이거를 단독 인수를 일 년 반 전에 했어요. 정말로 내 인생에서 그렇게 많은 시간과 노력을 해서 어, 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몇 억을 들여서 인수를 했으니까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밤에 잠을 자는지 낮에 밥을 먹는지도 모르게 일을 했어요. 그래도 우리 그 개발했던 쑥부쟁이 머핀과 쿠키의 명성, 그 다음에 이제 비빔밥이 추가가 되어서 수출도 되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그걸 극복하게 됐고, 지금은 이제 직원들을 더 이제 뽑게 되는 그런 상황까지 왔죠.
지역의 문화자원을 가지고 이렇게 좀 세계적인 제품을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좀 중요한 포인트가 좀 어떻게 좀 가져갈 수 있을까요?
음. 아무리 좋은 거라도 맛이 없으면 팔리질 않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좋은, 첫째는 좋은 것, 그거를 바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맛있어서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을까. 정말 이것을 한번 먹어온 사람은 다시 찾아야 사업이 되잖아요. 내가 아무리 영양 좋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만들어도 사람들이 먹기를 거부한다면 그거는 전혀 사업의 어떤 성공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맛을 더해서 정성을 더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런 제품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저희가 그 주력 상품이 원래 머핀하고 쿠키였어요. 쑥부쟁이 가지고 개발한 머핀과 쿠키여서 그 주력 상품을 우리가 이제 없애버리면 안 되고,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공장까지 지어서 하고 있으니까 이제 계속 열심히 해야 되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그 비빔밥을 저희가 미국 아마존, 유럽 아마존, 엘에이, 뉴욕으로 수출을 하고 있어요. 유일하게 구례에서 아마존 입점 상품이 저희예요. 군의 지자체에서 도움을 받았죠.
지자체도 도움을 받으신 거네요.
제가 개인으로는 이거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품이 원체 좋으니까 아마존에 입점을 하게 되니까 상품에 대한 검증은 이미 됐잖아요. 다른 나라 바이어들이 연결을 계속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코트라에서 또 굉장히 열심히 저희들을 도와주고 계세요. 여기저기 이제 세계적으로 연결을 하기 위해서. 그게 저희들 강점이에요.
지금 아마존에 입점도 하셨지만 또 판매가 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아마존 그 사이트 들어가시면 나중에 먹고 나서 리뷰를 달잖아요. 그 리뷰가 파이브 스타예요.
예, 들어간 지 저희 얼마 안 됐는데 다 파이브 스타예요. 그러니까 깜짝 놀라는 거예요, 사람들마다. 이 제품이 이렇게 심플하면서도 맛있고, 또 더군다나 이제 그 외국이니까 특히 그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그런 곳에서는 더 인기세요.
대표님이 여기서 지금 판매하신 제품이랑 현지화를 어, 하시면서 신경 쓰시는 부분이 또 있을 것 같아요.
한국을 전혀 모르는 외국인들이 이 음식을 만들어 먹기가 쉽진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한 가지 제품을 개발하기 위해서 밀키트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햇반식으로 거기에 이제 우리 쑥부쟁이를 이렇게 접목해서 비빔밥을 하면 렌지에 데우기만 하면 먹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비빔밥을 지금 개발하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
지금 요 영상을 보신 분들이 특히 젊은 친구들이 아마 나도 아마존 제품 한번 입점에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좀 한 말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꿈이 있으면 길이 있다고 그랬어요. 단 제품이 확실해야 되고 그 제품이 모든 사람들한테 확실하게 각인을 시켜줘야 되고, 아 정말 맛있다 라는 그런 것이 없이는 청년이든 노인이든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지금 시대에 맞는 어떤 그런 제품들을 개발하는 것이 가장 급선무가 아닐까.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 전 세계적인 어떤 팬데믹 상황에서 그 단순한 음식을 또 간편한 음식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영양도 좋고 보기도 좋은 그런 음식을 개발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가장 바라는 거는 쑥부쟁이 사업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분이 나타난다면, 제가 특허를 여섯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빵하고 쿠키에 대한 특허를 이전해 주면서 이 사업을 물려주고 제가 처음부터 꿈꿨던 그 나이 들어서 편안한 생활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청년이든 노인이든 구례에서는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 하나 있어요. 구례군쳬류형농업창업지원센터라고 있어요.
네.
시골에 오고 싶어도 여러 가지 갖춰야 할 게 많잖아요. 집도 있어야 되고 또 먹고 살려면 뭘 해야 되는데 그 이미 어 숙소가 돼 있어요. 원룸 숙소도 돼 있고 가족들을 위한 단독주택도 되어 있어요. 마련해 놓고 교육까지도 시켜요. 그래서 일 년 동안을 창업지원센터에서 머무를 수 있는데, 창업지원센터에서 공부하고 또 실제 농사 지을 수 있는 농업을 배울 수 있는 그런 필드가 있어요. 거기에 밭도 있고 또 하우스도 있고 직접 자기네가 농사지어서 그 수확도 하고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그 집도 아주 굉장히 저렴하게 줘요. 그리고 그 사람들끼리 모아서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서로 정보 교환도 하고 그런 곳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동생도 삼 년 전에 와가지고 일 년 거기서 교육받고 체류하고 지금 아주 너무 예쁜 곳에다가 집을 짓고 지금 현재 구례에 정착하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건강을 위해서 참 좋은 제품을 찾고자 하면 구례 삼촌을 찾아주고요. 여러분들 한번 맛보실 수 있도록 인터넷으로 저희한테 주문을 하셔도 되고, 또 방문하시면 저희만 갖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쑥부쟁이 라떼. 한번 구례삼촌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어떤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많이 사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